사운드 코어 부스트 블루투스 스피커, 잘 균형 잡힌 사운드와 휴대용 스피커, BassUp, 12H 재생시간, USB-C, IPX7 방수, 62,122원, 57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코어 부스트 블루투스 스피커, 잘 균형 잡힌 사운드와 휴대용 스피커, BassUp, 12H 재생시간, USB-C, IPX7 방수, 62,122원, 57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코어 부스트 블루투스 스피커, 잘 균형 잡힌 사운드와 휴대용 스피커, BassUp, 12H 재생시간, USB-C, IPX7 방수, 62,122원, 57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코어 부스트 블루투스 스피커, 잘 균형 잡힌 사운드와 휴대용 스피커, BassUp, 12H 재생시간, USB-C, IPX7 방수, 62,122원, 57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사운드 코어 부스트 블루투스 스피커.